루프 텐트를 올려서 한번 그 강원도 그 저 냇가에 갔어. 밑에 내려오니까 조용해. 위에 내려 위에 올리니까 너무 시끄러운 거예요.
스타렉스하고 스타리아하고 차이점 두 개 다 해보셨으니까.
차이점.
음.
그래서 그 앞에 게 아무런 필요성이 없다는 걸 알았기 때문에. 그 다음에 이렇게 보니까
음. 잠깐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하셨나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보셨죠, 사장님 차가?
스타렉스 캠핑카로 나온 거, 제일 먼저 캠핑카로 나온 걸 그 중고로 사갖고, 예, 현대 정품이에요.
아, 아 현대 정품. 어, 어.
그 저기 성우모터스에서 했던 거. 예, 예.
예.
그게 처음 그 이천십삼 년인가 나온 거를 갖다가 제가 아는 지인을 통해서 보니까 이게 좋을 것 같아갖고 그거를 샀는데, 이제 제가 괜히 쓸데없는 거 뭐 이거 위에 거 이거 했는 거 나중에 하다 보니까 그런 거 필요 없이 지금처럼 제가 딱 한 거. 그래서 제가 세, 세면대고 뭐 개수대고 딱 안 하고 밑에 넓게 <laughs> 한 거는 다 요령이 있기 때문에, 예, 그래서 했던 건데 아주 상당히 마음에 들어요.
음, 음.
저는 불만이 없어요.
그 현대 성우께 좀 이게 침상이 너무 좁아서.
좁아요.
예.
그래서 제가 한번 말씀드렸는데 요거 앞에 거 이거 옆에 거 다 털고 없, 없앨 수 없으니까 근데 아 이거는 그 구조 그렇게 변경하고 하면은 안 된다고 그래서 파시고 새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고 그래서 네네.
아, 그 사장님이었구나. 제가 그 이거 파시라고 얘기했던 게.
예, 저도 예. 그래서 이거는 그, 저, 하지 마시고 그냥 그 저기 하라고. 그래서 제 저 친구한테 아주 값싸게 줘버렸어요. 이거는.
음, 아, 또 그걸 또 잘 이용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또.
있어요.
예.
저는 그거를 저 혼자서만 됐으면은 괜찮은데 제 동생하고 다니는데 동생이 조금 그 지체장애자이기 때문에 허리가 조금 굽어갖고 같이 걔하고 주로 다녔는데 그래서 너 편하게 혼자서 여기서 자라.
음, 음.
그리고 나는 위에 이제 루프 텐트 올려갖고 했는데 루프 텐트를 올려서 한번 그 강원도 그 저 냇가에 갔어. 밑에 내려오니까 조용해. 위에 내려 위에 올리니까 너무 시끄러운 거예요. 못 자겠더라니까는요. 물소리가 좋은 게 아니라 이거는.
어, 잠잘 때.
예, 잠잘 때. 예, 그건 텐트죠.
텐트잖아요, 그게. 음.
예, 그래서 이런 거 저런 거 생각했다가 집사람 옆구리 찔러갖고 어, 야, 나 그 차를 바꾸고 싶은데 하나만 사달라. 그래서 저 차가 제가 태어나서 처음으로 새 차 산 거예요.
아, 처음으로 새 차를.
그 이전엔 주야장천 계속 뭐 형이 준 차, 뭐, 뭐 친구가 뭐 했던 중고차만 한 이삼십 년 몰다가 저거 제 인생 마지막으로 어, 산 거고, 기존 기타 갖고 있는 승용차는 다 버리고 저거만 갖고, 그다음에 저하고 집사람하고 이제 애 태우고 다닐 때는 애는 뒤에 야 누워 <laughs> 그래 그래 가고.
그죠? 어, 음.
근데 그 걸리면은 어쨌든 이 인생이기 때문에 그것도 시비 걸리면 걸리거든요.
그쵸.
안 하는 게 낫죠.
예. 그래서 저 차를 그 이번에 정비하려고 왔던 거는 해보니까 문제도 있었고, 삼월 달에, 삼월 중순, 삼월 십구일 날 일본으로 끌고 가는 걸로 지금 일단 그 배편을 예약을 해놨어요.
아, 그래요?
부산에서 시모노세키를 끌고 와서 큐슈 돌고, 그다음에 이제 본섬까지, 홋카이도까지는 못 갈 것 같고 한 달 반 정도를 잡아갖고 완전히 뭐 국내는 많이 돌아다녀서 테스트 다 끝났고, 예, 울릉도까지 끌고 갔다 왔었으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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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그래서 한번 네네네.
울릉도 그때 가신 거 기록에 남아요. 예, 맞아요.
예. 그래서 저 일본으로 끌고 가갖고 제가 가끔씩 이제 어, 블로그인가 그 카페에도 한번 올리고 어, 한번 그럴 거예요.
음. 이왕이면 유튜브도 하셔요.
근데 유튜브도 할까 했는데 아, 그거는 너무 시간 잡아먹고 그 편집하고 하는 게 제가 저도 그런 거 하면은 블로그 같은 거는 지금 쓰고는 있는데 옛날에는 엄청 써, 써댔겠어요. 근데 요새는 그것도 귀찮아 갖고 했는데 다시 슬슬 블로그라도 할까 어, 그렇게 하고 있어요.
어, 아니, 핸드폰으로 이게 편집기가 되게 잘 나와서 요새는 옛날 같지 않고.
예. 네, 그래서 그래서 저기 그 이 옛날에는 다음으로 했었었는데 다음이 없어지는 바람에 요새 다시 네이버로 이렇게 올려갖고 그래서 다시 슬슬 작업을 할까 하는 생각은 있어요.
음, 아니, 유튜브 저 추천드려요. 왜냐면 유튜브에서는 아니 그냥 이렇게 이렇게 대놓고 이렇게 쫙, 어, 너무 좋다 그냥 하면 나머지가 다 되니까 거기에 다 들어가니까 시간이 많이 줄어요.
아, 좋죠. 예, 근데 예,
영상으로 하는 게.
예.
음. 저거 저게 자율주행이 있었던가요, 사장님 차가?
예, 제가 다 있어요.
어.
제가 그 저기 그 걔네들 순정 소위 블랙박스인가 그거 빼놓고는 풀로, 예, 풀 옵션으로 해서 제일 카고로서는 제일 비싼 거로 한 거예요.
아, 풀옵션으로. 그,
그랬더니 너무 좋더래. 자율주행도 너무 좋더래 보니까.
그쵸. 그러니까 스타렉스하고 스타리아하고 차이점 두 개 다 해보셨으니까.
차이점 글쎄요, 그냥 뭐 이게 더 신형이니까 뭐 운전하기가 더 편하고 그다음에 이제 그 저기 그 이 캠핑카였었으니까 순정 그거보다는 얘가 더 넓잖아요. 그래서 이게 어 두 명이서 취침할 때 아주 좋고 그다음에 워낙 뭐 구조라든가 이런 거는 뭐 백 퍼센트로 제가 어 더 이상 뭐 시비 걸 필요가 없이 만족하기 때문에 그래서 어쨌든 폐차할 때까지.
운, 운, 운전이 훨씬 편하지 않으세요?
아, 당연히 편하죠.
예.
특히 뭐 자율주행 저 그거 있는 것도 있, 있다는 건 알았는데 처음에 사용하는 방법도 몰랐었어요.
예, 예.
그러다가 이렇게 운전대 있고 이게 매뉴얼이 너무 두꺼워갖고 <laughs> 그냥 몇 개만 보고 어, 그 그냥 운전하다가 앞에 요 스위치 같은 게 있어?
예.
이건가 하고 탁탁 누르니까 화면에 나오잖아요.
예.
아, 이거로구나. 그래갖고 그거를 사용하니까 아, 지금도 고속도로 몰고 때 딱 해갖고 뭐 구십 킬로미터 이렇게 딱 해놓은 얘가 그거에 맞춰서 섰다가 멈췄다가 딱딱 하니까 그래도 그게 그래도 가끔씩 그 거리를 무시하고 그냥 들이받는 경우도 어, 에러가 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항상 브레이크 밟을 준비는 하고 그래서 아주 편안하게 잘 몰고 다니고 있죠.
주, 항상 주, 예.
뭐 그다음에 뭐 어, 삼백육십오 좌우에 다 어, 그 저기 백을 할 때라든가 앞일 때 전부 이게 그 표시가 되니까 아주 너무 좋아요.
예. 음. 음.
그래서 역시 차값 하대.
그리고 저기 사, 그 뭐야 사각지대가 감지가 안 됐었잖아요, 스타렉스는.
아, 예.
그죠?
얘는 뭐 거의 그 저기 그 이, 이 사각 다 이게 그 돼 있죠? 거의 다 이거는 뭐 옆으로 가든 앞으로 가든 뒤로 가든 뭐 거의 다 돼 있어 갖고 뭐 그래서 그 저기 그 불편함이 없는데 그래도 제가 너무 좁은 길로 가다가 옆으로 가다가 좀 그, 그 차를 조금 옆에 긁었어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에이 그냥 어? 칠하지 말고 늘 보면서 조심하자 <laughs> 조심하자. 어, 완전 찌그러진 건 아니었기 때문에 예, 그거 한번 초창기에 좀 있었고 지금 뭐 별 탈 없이 잘 몰고 다니고 있어요.
지금 이 열을 아무것도 안 두고서 비워둔 거에 시, 시작하신 분이 사장님이에요, 스타리아는.
아, 그렇습니까?
예, 지금 생각해보니까 사장님이 처음으로 이 열을 다 비워두시고 아무것도 안 놔뒀어요.
예, 예, 예.
이, 그랬던 이유가 뭐예요?
아, 그랬던 이유가 그, 저, 이열고 앞에는 저거를 보통 하잖아요. 세- 그, 뭐더라? 뭐, 이, 저기, 이- 식탁인가? 세, 뭐 이런 탁자 같은 건가?
장을 하나, 수납장을 하나 넣어놨죠.
네, 그런 거를 하죠. 예. 그런 것들이 저한테는 전혀 기존의 그 캠핑카를 몰 때 필요가 없기 때문에 아무것도 안 하고, 그리고 공간 널널하게 해둔 거는 그 나중에 그 저기 그 이동식 그 이, 이, 그 에어컨, 아니 에어컨이 아니라 아이스박스. 그러다가 아이 그것도 불편해갖고 그냥 그 여기에다가 그 새로 설치를 했잖아요. 가운데다가.
음,
그다음에 이제 또 일본 놀러 갈 때는 어쩔 수 없이 혹시를 위해서 그 이동식 그 화장실 있잖아요. 포타포티인가 그거예요.
예,
예. 그런 거 씹으려면 공간이 그 널널하고 그다음 밑에 비워주는 게 들락날락 들락날락 하는 게 제가 워낙 편해갖고 그래서 그 앞에 게 아무런 필요성이 없다는 거를 알았기 때문에 그다음에 이렇게 보니까 그 밑에는 렌지는 이렇게 뭐 렌지도 맨날 쓰는 건 아니니까 그리고 그 밑에 그 이렇게 그 저기 그 다리 그 길게 하면 그 밑에 공간이 생기니까 그 밑에다가 박스를 둬갖고 플라스틱 박스하고 거기 그 전자레인지를 두고 뭐 필요 없을 때는 그냥 음, 빼버리고 그래서 널널하고 편하게 들락날락 들락날락 하기 위해서 아주 앞에 아무것도 안 했죠.
음, 음, 예, 예, 음. 그러면 다른 분들이 궁금해하게 생각하는 게 그 식사를 어떻게 하는지 하고 설거지 어떻게 하는지 그리고 씻는 거, 요 세 가지일 것 같은데 어떻게 하셔요?
예. 아, 밥은 주로 저기 사장님 스타일이에요. 저도 될 수 있는 대로 사먹자주의예요. 그 동네로 가면은 아 거기 가게를 이용해 주자. 어 뭐 무료로 차박도 하고 그러니까.
음,
그래서 그런 위주로 가고 그다음에 뭐 안에서 먹을 거라고 하면은 뭐 도시락이라든가 이런 거 사갖고 어, 먹고 그다음에 안에서 해 먹는 거는 기껏 해봐야 저 같은 라면 정도 끓여 먹는 건데 그 라면 끓여 먹고 난 다음에 그 식기 같은 거야 뭐 한번 물로 해갖고 휙 하고 뭐, 뭐 적당히 그거는 사실 뭐 어, 처리해도 큰 탈은 없으니까 그러다 아무데나 버리는 건 아니지만은 적당히 적절히 잘 치우고 그다음에는 휴지로 한번 쓱쓱쓱 닦고 그다음에 집에 가서 설거지를 하죠.
음,
예.
음.
그 기존에 그 이- 있었던 스타렉스에는 아주 그 이, 이 뭐죠?
싱크대.
예, 싱크대가 다 있어요. 그거 다 사용해 봤는데 조금 낫다라고 하는 건 그 안에서 이빨 닦고 그럴 때.
음,
근데 그것도 뭐 화장실 같은데 뭐 어, 있으면은 거기 가서 이빨 닦고 세수하고 하니까 결국 그런 것이 저한테는 아무런 의미가 없고 필요가 없었었어요.
음,
그래서 아주 그냥 아주 심플하게 했던 거예요.
음.
네, 그랬더니 뭐 짐, 뭐 여기저기 집어넣는 공간은 널널해갖고 이번에 한번 일본 몰고 가게 되면은 한번 잘 활용해 볼 예정이에요. 필요한 것만 딱 가져가 갖고.
아, 일본, 음. 일본 가시는 분들 많더라고요.
예.
저기 사모님들은 어떻게 해결하세요? 남자분들은 뭐 대강 이렇게 한다 그러지만 사모님,
예. 우리 집사람하고는 거의 다니질 않아요.
아, 그래요?
이런 여행 자체를 싫어해요.
아, 그래요?
예.
그 일본은
돌아다니는 거를 싫어하기 때문에 그냥 그 어디 가면은 여행지 콕 있어갖고 거기서 이렇게 지내다 오는 거, 콘도 같은 데가. 그래서 제 꿈은 집사람 데리고 가는 건데 아, 가기 싫다는 거 어떻게 해요? 예, 그래서 저 혼자 그냥 예, 예.
이거 이거 편집해야겠는데.
열심히 다니고 있어요. 혼자서.
아, 근데
다만 뭐 막지는 않으니까 고맙죠.
일본 일본은 그럼 누구랑 가셔요?
저 혼자 가요.
혼자 가셔요?
예, 그 거의 그 여행은 웬만하면 혼자 다니고 국내 여행은 동생하고 같이 주로 다녀요.
아,
예.
음,
같이 다닐 사람들이 취미라든가 기타 등등 이게 거의 없어요. 있을 것 같지만 사람이 참
이게 나이가 먹으면서 만나는 사람들이 자연스럽게 감소되지만 또 이렇게, 이렇게 자르잖아요.
예,
예를 들어서 고등학교 동창들이 친했지만 졸업한 지 삼십 년 되니까 여태까지 살아온 길들이 서로 너무 다른 거야.
달라요. 그래서 얘기 딱 하다가 가치관 인생관이 너무 다르면 아, 쟤하고 만나면 안 되겠구나.
예,
내 노후의 인생을 편안하게 살려면은 굳이 싫은 사람을 참으면서 예, 그 어울릴 필요가 없다는 것이 아주 제 신조예요. 이거는.
음, 맞, 맞아요.
예.
그렇다고 봐요.
예, 좋아하는 사람하고 지내더라도 짧은 인생일 텐데 뭘 굳이 싫어하고 그 신경 쓰게끔 하는 인간하고 다닐 필요는 없다 하는 것이 제 인생관이기 때문에.
음.
그다음에 좋아하는 그 이, 어, 동료들이라든가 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시간도 안 맞고 또 돈도 안 맞고 또 이 취미가 이게 이거 끌고 다니는 사람 별종이에요. 이거는.
아, 그쵸. 좀 특이하죠.
네. 예, 특이한 사람들이에요. 제가 보더라도.
예, 예.
뭐 그렇지 않은 사람이 압도적인 다수지 뭐 저거 하는 사람들 많다고 하더라도 그렇게 숫자가 많지는 않지요. 이거는.
이- 이제 이게 댓글들 이렇게 읽어보면은 아니 호텔 가지 왜 거기서 힘들게 자 저도 그렇게 생각했던 사람인데 호텔 가지 왜 그렇게 힘들게 거기서 잠을 자야 되나 집 놔두고 좋은 집 놔두고 고생하면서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음, 예, 예.
그래서 사장님 입장에서 한번 설명을 해주세요. 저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도 안 믿으니.
아니 호텔은 호텔 나름대로 편한 것도 있고 그건 틀림없이 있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이 차를 갖고 내가 어, 머물겠다 하는 그 장소에 차를 세워놓고 그 자연을 감상하면서 그다음에 거기서 저 같으면 걷기 같은 걸 좋아하기 때문에 주변 걸어 다니면은 얼마나 자유롭고 좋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이거대로 좋고 저거는 저거대로 좋으니까 각자 좋은 대로 하라는 거예요. 그런데 왜 너 기준만 갖고 그렇게 그 어, 차박하는 사람들을 미워하고 싫어하느냐? 아, 그거는 잘못됐다고 생각하죠. 물론 그 어질러 놓는 인간들, 아, 저도 때려주고 싶어요.
음.
그런 인간들이 차 열 대가 가면은 꼭 한두 대가 있을 수가 있거든요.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